나에게 해외봉사란 함께하며 배우는 것.
나에게 해외 봉사란 도전과 사랑이다.
지난번에 인도네시아 해외봉사 경험이 있는데 다녀왔을 때 개인적으로 되게 성장할 수 있는 경험이 돼서 이번에 다른 봉사자들도 제가 느꼈던 것처럼 같이 느낄 수 있게 멘토로서 잘 지원하고.
어, 이번에 저희 이 조는 에코백 봉사를 하게 됐는데요. 단순한 에코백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
국내 봉사활동의 연장선으로 생각을 하고 해외에서도 소통하기 어려울지라도 그 사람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면서 또 밥도 같이 나누면서 열심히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
빨간밥차 해외봉사 화이팅!
화이팅! 저희 일 조 필리핀 가서 잘 활동하고 오겠습니다. 일 조 화이팅!
간!
밥!
차!
화이! 이!
팅!
처음 봤는데 왜 익숙하지? 저희 재미
기대해주세요! 필리핀 친구들 기다려요!